네?
최처치, 이 환자 병명이 뭐지?
어, 환자 제가 받지 않는 환자여서 병명 잘
지금 변명하는 거야?
압니다.
따라 나와.
네.
삼백십삼 호 정갑신 환자 해열제 처방 누가 했어?
저는 아니고 환자 얼굴도 잘 몰라서.
그렇지? 환자 얼굴도 안 봤지? 너가 그러고도 의사야?
죄송합니다.
계속 이렇게 환자 다룰 거야? 이렇게 할 거면 다 때려쳐!
죄송합니다.
아, 이거 무슨 상황이야? 아, 지금 혼나는 상황이구나. 힘들지? 때려쳐.
아, 아, 아!
어머, 환자분! 환자분 괜찮으세요? 김 간호사, 김 교수님께 빨리 전화드려. 환자분! 환자분!
오후 두 시 이십이 분 환자 정갑신 씨의 수술을 시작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박수 세 번 시작! 메스! 최처치, 여기 한번 심장 한번 만져봐.
이게 심장이구나. 따뜻하다.
교수님, 저 흉부외과 <laughs> 지원하겠습니다.